피디가 멘트 해야지.
어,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엄엄재학 그 유튜브가 정지를 먹어가지고 지금 방송을 못하고 있습니다. 전에 월드컵 <laughs> 방송을 생중계하다가 그냥 막 한 방 먹었습니다.
생, 생중계하다가 뭐.
우리.
생중계하면 안 되네.
<laughs> 예.
그래, 다른 계정.
그래가지고 예, 그 전화번호 하나에 두 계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우리 위원장님께서 티비 엄재학, 티비 엄재학이라고 다시 계정을 하나 열었는데 지금 요쪽에는 구독자 수가 지금 한 오십아홉 분이 계세요. 지금 엄엄재학 그 유튜브 방송에는 이백이십오 분이 계시는데 어, 당분간 티비 엄재학 방송으로 구독 신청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한애국당 울산시당 위원장 엄재학입니다.
오늘 저기 <laughs> 여기는 정자 식명 어, 정자 바닷가 우리 위원장님께서 어, 우리 당원들 힐링 시키주로 이렇게 직접 와가지고 이제 우리 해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어, 회는 뭐 자연산이죠.
예, 예, 먹방.
아, <laughs> 뭐, 먹방도 찍습니까? <laughs> 예, 다시 한 번 더 티비 엄재학, 티비 엄재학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찍어도 됩니다. 소주 먹는 것만 찍으면 됩니다.
지금 울산에 많은 활동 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한마디 합시다.
부탁드립니다.
예, 한마디 하십시오.
아닙니다. <laughs>
아, 섭섭하게 왜 저는 왜 인터뷰 못하게 합니까?
예, 하십시오, 하십시오.
아, 저 오늘 진짜 바닷가 한번 모처럼 와가지고 바닷물에 들어갔더니 진짜 세상이 날아갈 것 같아. 문재인이 왔으면 완전히 문재인 바닷물에 빠졌을 건데 문재인이 안, 안 와가지고 섭섭합니다. 어? 다음부터는 수상을 시키든지 동맹을 달아가지고 목에 동맹을 달아가지고 수상시키든지 어?
수장시켜버려.
어떻게 하든 저놈 새끼를 갖다 잡아 죽여버려야 되는데 내가 그 내 어, 아, 인조, 아, 그러니까요.
문재앙, 문재앙이하고 임종석이하고 같이 물에 달아라, 저, 저게.
아, 인조세도 같이 달아라래.
같이 달아라.
그, 하여튼 뭐, 달고 싶은 사람들 다 말했어. 하여튼 이 바닷가에 들어오면 내가 뭐, 하도 돌 묶어가지고 다 막 바다 던져버렸지.
저 안에 들어가, 막, 갖다 놓고 와버려.
예, 저 안에 들어가지고, 어, 어떻게 고기밥
고기밥.
고기밥도
만들어,
예.
아깝다.
고기밥 마, 만들어 볼까?
저
예.
예?
좋아하는 저 입으로 날리뿌라. 고기밥도 아깝다.
아.
바다 속으로 해가 살살살 입으로 보내.
예.
예, 오늘 진짜 멋지게 놀았습니다. 예, 애국당 화이팅!
고기밥도 아깝다. 저 인간은.
티비 엄재학으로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티비 엄재학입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어제 서울에 가 보니까 아가씨들 요렇게 요렇게 팬티 이런 거 입고 이래가지고 막 날뛰던데 진짜 아가씨들 그 완전 아가씨들이 아니고 가들은 완전히 뭐라 할까 어 호모 어 그 가들인데 완전히 그런 말들 그 가시나들 완전히 수사시켜야 된다.
호모입니다. 호모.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
예. 예?
무슨 말들입니까? 무슨 말들?
무슨 말들 알아 남자 여자들이라요.
예, 예. 여자들입니까?
예. 페미니스트. 예. 완전히 그런 가시나들은 못쓸 가시나들이니까 내버려야 돼.
예.
예. 오늘 감사합니다.
티비 엄재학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